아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아침 밥 햇반을, 그래요. 햇반 하나를 전기밥솥에 취사 버튼으로 눌렀어요. 취사 버튼으로 눌러서 지금 칠 분이 남았네. 그리고 찌개일까 국일까 볶음일까 그 표고버섯 어린아이 주먹만한 것 두 개를 어제 먹다 남겨진 찌개에 넣어서 끓이다가 보니까 볶아졌습니다. 그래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육일 어른 주먹만한 감 한 개를 깎아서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김이 하나, <clears throat> 김, 김, 김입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그 김치, 먹다 남겨진 김치를 가지고 아침 식사를 합니다. 그래요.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것처럼 새벽 밥을 먹고 컴퓨터를 켜고, 이 새벽 시간은 거룩한 시간일까? 이 시간 그리고 이 공간은 있는 것일까? 없는 것일까? 지구촌 낯선 행성에 내린 의식처럼 낯설지만, 낯설긴 하지만 기대를 가질까? 기대를 가져보자 입니다. 하루 새벽에 일어나서 밤, 어제 저녁 일곱 시죠? 밤 일곱 시까지 무슨 짓을 하는지. 그래요. 오늘은 무언가 의미 있는 일이 있을 법한, 있어야 되는 생각을 합니다.